이번 전시는 제가 20년 동안 해온 작품들을 정리해서 다 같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준비한 전시인데요. 제가 유학 시절에 시작했던 그런 초창기 사진 작업부터 초반에 그 커피 가루나 찻잎을 이용했던 설치 작업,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파생한 reflection 작업, 그 이후에 거울의 반사광을 이용해서 했던 설치 작업 등 최근의 작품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그런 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서울과 평양하면 서로 갈 수 없고 단절된 두 개의 도시라는 그런 상을 가지고 있게 되는데요. 이 작품에서는 그 환영의 차원에서나마 두 도시가 마치 이어져서 서로 왕래할 수 있는 그런 연결된 풍경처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지금 우리 인간이 처한 그런 사회의 모습들, 멸종 동물이라던가 어떤 환경의 오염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동물에 대한 인간의 태도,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두 세계를 이렇게 대비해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중세 시대에는 그 성당의 스테인드글라스와 같은 그런 컬러풀한 빛은 신을 표현하기 위해서만 사용했던 빛과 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우리 시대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믿고 있는 그런 것들은 과연 무언지에 대한 질문을 하고 싶었고, 이 작품들은 멀리서 보시면 흐릿한 사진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그 사진들이 좁은 선반 위에 붙어 있고 그것으로부터 비롯된 reflection으로 이루어진 환영과 같은 그런 이미지입니다. 어떤 물질을 가지고 어떤 형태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부터 그 물질 자체가 아닌 reflection을 이용해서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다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 작품입니다.
거울 위에 제가 어떤 이미지를 네거티브 형태로 제가 페인트를 이용해서 그려놓고, 그리고 자연광을 그림자 안으로 반사시켜서 네거티브가 포지티브로 전환되도록 그렇게 빛을 투영해 넣는 작품입니다. 기어화강이라는 단어는 조선왕조실록에 수차례 등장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 하늘빛이 예사롭지 않게 변화를 하면 그것을 어떤 민심이 흉흉하다던가 아니면 왕이 덕이 부족해서 공부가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그렇게 해석을 했다고 해요. 자연현상을 인간사와 연결짓는 그런 사고방식이 흥미롭게 생각이 되었고, 지금 넘쳐나는 그런 광고 전단지나 그런 것들의 반사광을 이용해서 우리 시대의 기어화강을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자주적인 근대 국가를 꿈꾸면서 이 석조전을 짓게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정작 이 석조전이 다 지어졌을 때에는 이미 조선은 일본에 넘어간 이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종이 사랑했던 커피가루를 이용해서 그런 고종이 꿈꿨던 대한제국의 꿈을 이미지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 작업들은 코로나 이후에 작업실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그동안 제가 설치에 사용했던 찻잎이라던가 아니면 홍화잎 같은 재료들을 이용해서 드로잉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평면 작업과 그리고 그 재료를 이용한 입체적인 그림자를 만들어서 설치한 작업입니다. 제가 작업을 시작했던 초기부터 현재까지 그동안 해왔던 아이디어 스케치라던가 아니면 실험적인 작업들의 사진 기록들, 이러한 것들을 설치해 놓았습니다.